전시리뷰 채널 아포페니아입니다. 쉰세 번째 영상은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일우스페이스에서 진행되었던 안종현 작가의 개인전 당신으로부터 나의 거리 전시 리뷰입니다.
Apophenia,
일우스페이스는 시청역 십 번 출구 대한항공빌딩의 일 층에 위치한 전시공간입니다. 한진그룹 산하의 일우재단에서 운영하는 이 공간은 사진과 시각예술을 아우르는 작가들을 지원하며 시민들과 소통하는 문화공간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현대사진을 대표하는 이번 전시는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안종현 작가의 최신작을 감상할 수 있는 제십일 회 일우사진상 수상작가전입니다. 안종현 작가는 은평구의 전시공간 스페이스 오오의 대표임과 동시에 사진 매체를 연구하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씨와이에이의 스무 번째 전시 리뷰 붉은 방을 통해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붉은 방이 이천십일 년의 기록을 설명한 리뷰였다면 이번 전시는 십여 년의 세월 동안 작가가 고민한 보통의 예술 담론에 이어 절제된 사진 미학을 보여주는 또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안종현 작가의 이번 전시는 시작의 불 연작들로부터 출발합니다. 시작의 불은 이천십육 년부터 기록된 불타버린 숲의 흔적들과 전소되어버린 건물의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들은 사건의 정보를 전달하려는 목적보다는 불타버린 잿더미 자체의 선명하고 디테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가는 이 작업을 통해 과연 불이라는 대자연을 인간이 통제할 수 있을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인간의 문명은 불의 발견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한순간에 불타버린 자연과 도시가 새롭게 재생되는 것처럼 인간이 자연을 통제할 수 있다는 오만과 시대를 상징하는 이데올로기 속에서 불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생각했다고 합니다. 작가는 시작의 불에 이어 이데올로기로 남겨진 주변의 풍경들을 생태학적인 관점으로 관찰합니다. 작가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인 한국의 역사가 자신의 삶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회고합니다. 평안도 출신 아버지의 피난과 자신의 군복무를 통해 칠십 년 전 전쟁의 불은 현재 어떠한 흔적으로 남겨졌을까 궁금해졌다고 하는데요. 디엠지의 군사 분계선 안쪽에는 아직도 제거되지 않은 지뢰들이 설치되어 있지만 그 공간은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아 수풀로 우거진 대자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주한 미군 기지는 도심의 한가운데 높은 담으로 둘러싸여 민간인의 출입을 통제합니다. 베일에 쌓여있는 그들은 우리와 가까운 곳에서 한반도의 전쟁을 대비하면서도 씨씨티비와 레이더를 통해 실시간으로 우리 사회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국립정신건강센터는 휴전 이후 미군이 만들어낸 한국 최초의 정신병원입니다. 한국은 근대화를 거치면서 서양의 의학을 수용했는데요. 정신과 이성에 대한 판단 기준 또한 서구의 체계를 도입하면서 현재까지 우리의 모습을 진단하고 평가해왔습니다. 그 속에는 논리와 정상에 대한 규정, 사회화 등의 체계가 있었습니다. 작가는 이러한 사진들을 통해 평화와 정상을 위해 재련된 세월의 흔적들을 추적하면서 우리는 현재에도 꺼지지 않는 역사의 한가운데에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사진들을 마주하면서 무엇을 보는 것일까요? 안종현 작가의 사진은 언론 미디어가 보도하는 왜곡된 이미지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피사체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관람자가 가진 이념과 사상에 대한 원론적인 질문임과 동시에 관찰자의 입장에서 보게 되는 있는 그대로의 현실입니다. 작가가 이야기하는 생태학적 관점의 사진은 화면에 등장하는 돌의 표면이나 잎사귀 하나까지 분명하고 디테일하게 보여집니다. 고해상도로 출력된 대형 사진들은 마치 실제의 공간을 옮겨놓은 듯 관람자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과학의 발전은 의학의 발전으로 이어지고 의학의 발전은 광학기계인 카메라의 발달로 이어지는 것처럼 작가의 사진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미시적 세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것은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우연적인 요소들로 가득 차 있고 작가조차 예기치 못했던 장면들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작가는 결국 본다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안종현 작가는 이번 전시를 통해 이데올로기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생태학적 관점을 제시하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전시의 타이틀처럼 거리의 설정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작가가 카메라를 들고 마주했던 공간과 다양한 크기의 화면으로 출력된 사진들, 사진을 바라보는 관람자의 위치와 실제하는 것에 대한 마음의 거리까지. 그 속에서 중요한 것은 이미지의 정보와 상징과 더불어 그것으로부터 나의 거리를 통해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작가의 작품과 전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포페니아였습니다.